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 부산 성북 전통시장 K-세일 페스타 오늘 야 비대면 온라인 방송으로 예, 추첨을 해드리겠습니다. 아, 원래는 이 지금 고객 사은 축제가 가수도 부르고 그쵸? 네, 공연도 하고 이렇게 쿵짝쿵짝쿵짝 해야 되는데 오늘은 안 됩니다. 예, 그게 안 되기 때문에 지금 코로나19 때문에 그게 안 되기 때문에 온라인 비대면 방송으로 예, 여기 전통시장 성북시장을 찾아주시는 주민 여러분 그리고 고객 여러분에게 조금이라도 이렇게 혜택을 드리기 위해서 예, 중소벤처기업부 그리고 소상공인진흥공단에서 예, 지원을 해가지고 이 행사를 마련을 하고 있습니다. 아, 오늘 제가 이곳에 오니까 굉장히 좋아요. 공기가 맑아요. 그리고 오늘 제가 시장을 갔다가 이렇게 쭉 둘러봤는데 우리 어머님들이 어째 인상이 그렇게 후덕하신지 좋아. 너무너무 좋습니다. 네. 자, 오늘 이렇게 저희들이 재래시장에서 찾아다니면서 이렇게 방송을 하는 이유가 예, 재래시장 활성화 때문에 그렇습니다. 네, 더 많으신 분들이 찾아오시고 더 많으신 분들이 재래시장을 이용을 해 주심으로 해가지고 네, 상가도 이렇게 좀 살아나고 그쵸? 제 말이 맞으면 박수만 한번 쳐보세요. 박수만. 네, 고맙습니다. 박수 안 치신 분들은 집에 가셔도 됩니다. 이제. <laughs> 네. 자, 그러면은 지금부터 온라인 추첨 방송 네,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3등 27분을 갖다가 제가 여기서 바로 뽑겠습니다. 27분을. 예, 바로 뽑을 테니까 제가 뽑으면은 성함하고 남바만 제가 불러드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너무 긴장하지 마시고 자리를 갖다가 조금 띄어서 예, 구경을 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그러면 시작할까요? 예, 시작을 하겠습니다. 자, 27장 5만 원 당첨 27장을 제가 이렇게 매매 섞어가지고, 아이고 너무 많다 이거. 와 이래 많노? 자, 한 장 뽑았습니다. 권훈식 님 844번 5등입니다. 제가 바로바로 진행을 해드리겠습니다. 여기서 한 장 뽑았기 때문에 또 여기서 한 장 또 뽑겠습니다. 여기서 자, 매매 밑에까지 이렇게 좀 젖어가지고 자, 또 뽑았습니다. 김선부님 3381번. 네, 두 번째 제가 이렇게 좀 드리면은 숫자를 또 갖다가 좀 카운트를 좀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또 5만원 네, 당첨 한 장 또 뽑겠습니다.
자, 눈 감고 안 보고 한번 뽑아보겠습니다. 김유수님 389번 5만 원입니다. 자, 이쪽에도 매매 섞어가지고, 아이고 안 섞으니까 이거 뭐라 하더라고 이거 참, 그쵸? 지금 점차 지금 사람이 또 모이고 있습니다. 좀 떨어지세요. 예, 거리를 갖다가 조금 떨어져 주세요. 자, 이분은 글자를 갖다가 좀 알아먹기 힘들게 해놨는데 정계필 씨 2523번. 예, 2523번. 또 이쪽에서 한 장 또 뽑겠습니다. 이쪽으로. 자, 오늘 5만 원짜리 27분 좀 뽑고 있습니다. 자, 이정우님 2319번. 자, 여기 있습니다. 2319번. 자, 이쪽에도 또 한 장. 예. 아, 어유 회장님이 여기 오셨어요? 예. 회장님이 그래 매매 좀 섞어주세요. 매매. 아, 그래 팍 섞어라 그냥. 이래 우리 회장님이 거기서 한 장 착 빼주세요. 그냥 거기서 한 장 싹 빼보세요. 네, 한 장만 착 뽑으세요. 예, 아, 어서 오십시오. 예, 짠, 야, 짠 하고 뽑았습니다. 우리 한기남 씨 3358번. 예. 자, 그리고 예, 그 부회장님 또 한 거 하나 뽑아주시고, 예, 손이범 3414번. 예, 자, 우리 잠깐만 여기서 잠깐만, 예, 여기서 잠깐만. 이분들이 이제 여기 오늘 원래는 제가 3등을 다 뽑으려 했어요. 근데 이제 회장님이 1등 뽑고 우리 재무님이 한 2등 뽑고 우리 부회장님이 또 뭐 한 2등 뽑고, 예, 이바구페이도 뽑아야 되고 하니까. 근데 제가 지금 너무 바빠요. 이거 마이크 들고 막 씨부리기도 지금 바빠갖고. <laughs> 그러면은 총무님이 한 장 또 뽑아주세요. 예, 총무님이 한 장 뽑아주세요. 예. 야, 저기 한번 쳐다보세요. 저기 지금 눈이 초롱초롱합니다. 우리 어머니 저 눈 좀 보세요. 뭐. 근데 좀 떨어졌어요. 좀 떨어져가지고, 예, 좀 떨어지세요. 네. 자, 박충규님, 박충규 496번 5만 원. 딱, 자, 계속 뽑으시면 됩니다. 예. 배지유님 1317번. 배지유님 1317번. 예. 자, 여기 송양희님 3025 3025번. 예. 자, 잠깐만요. 그리고 서운숙 3826번, 3826번. 자, 계속 뽑겠습니다. 자, 그리고 박균덕님 3011번, 3011번 5만 원 당첨되셨습니다. 아, 이게 혹시 이 상품이 뭔지 아세요?
오늘 상품권?
온누리 상품권. 그렇죠. 온누리 상품권입니다.
뽑는 사람 없어요?
예?
뽑는 사람 없어요? 뽑는 사람은 뭐 안 주냐고.
뽑는 사람만 주냐고요. 나중에 회장님이 떡 주신대요. 떡. 예. <laughs> 떡 주신대요. 예. 아, 고기 주신답니다, 오늘. 자, 박공수님 986번. 986번. 자, 다음에 여기죠. 네, 여기. 아, 이거 잘 섞어야 되더라고 보니까는. 네. 자, 김영희님 1007번. 1007번. 네. 5만 원. 예. 옳지, 옳지. 옳지, 옳지. 잘한다. 옳지, 옳지. 그렇지. 예. 이렇게 공정하게 하고 있습니다. 우리 어머님 조금만 떨어지세요. 그쪽으로. 예. 한 1m 정도는 조금 떨어져 주세요. 예. 붙으시면 안 됩니다. 코로나 때문에. 자, 조순부님 3869번. 3869번. 자, 그리고 이병무님 303번 0303. 예. 자, 여기 또 여기 한 장. 네. 이은영님 3393번 5만 원. 예, 온누리 상품권 당첨되셨습니다. 자, 여기 또 임옥선님 2834번, 2834번, 예, 5만 원 당첨되셨습니다. 자, 여기 또 정국상님 3225번, 3225번 당첨되셨고요. 네. 자, 이래 뽑다 보니까 지금 눈들이 정말 너무너무 초롱하신 것 같아요. 자, 박만주님 3857번, 3857번. 네, 여기는 안 계시죠? 예, 그냥 넘어가겠습니다. 자, 또 여기 이월수님, 이월순 1334번. 회장님 잘 모르시는 분이죠? 예, 잘 모르실 거예요. <laughs> 원체 많이 오시는 분들이 원체 많으니까. 제가 이렇게 지금 오늘 5일째인데요. 줄을 갖다가 너무 많이 서세요. 너무 애먹었어요, 정말. 예, 코로나 때문에. 예. 자, 김홍진님 2747번, 2747번 5만 원 당첨됐습니다. 자, 마지막입니다. 마지막. 마지막. 야, 이름 좋다.
이재춘. 야, 이름 좋네. 3838 번호도 좋네. 예, 3838. 예, 3838번. 예, 5만 원권 다 여기서 추첨이 다 끝났습니다. 예. 자, 다음에는 이제는 2등을 갖다가 10분을 갖다가 뽑을 겁니다. 2등 거금 10만 원. 거금 10만 원입니다. 자, 2등 10분은 우리 오늘 소상공인 진흥센터 우리 <laughs> 예? 우리 대리님이 한번 뽑아주시죠. 예, 건 대리님. 예, 오늘 특별히 오늘 이 행사를 위해서 다 지원을 해주셨기 때문에 5장만 좀 뽑아주세요. 오셔가지고. 네. 아, 이럴 때 뭐 방송 한번 타보면 되지 뭐까지. <laughs> 예, 5장만 한번 뽑아주십시오. 예, 우리 아니 근데 뽑기 전에 성함은 일단
예, 소상공인시장진흥공단 부산 중부센터 권남희 대리라고 합니다.
권남이 우리 대리님 박수 한번 쳐주세요. 아, 이렇게 멋진 이런 온라인 이런 비대면 경품 이런 축제를 갖다가 지원을 해주시는 분이세요. 고맙죠? 박수 한번 크게 한번 치세요. 네. 자, 5장만 뽑겠습니다. 자, 여기서 2장, 여기서 석 장. 야, 그렇지. 야, 많이 해보셨네. <laughs> 자, 여기서 2장 한번 뽑겠습니다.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자, 나왔습니다. 헤이. 예. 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 이분이 성함이 조경민님. 조경민님 3846번. 예, 아, 걸렸습니다. 축하드립니다. 10만 원입니다. 네, 다음 한 분. 김영수님. 야, 번호 한번 확인해 보자. 422번. 예, 422번 김영수님. 예. 자, 이쪽에서 석 장 뽑아주시면 됩니다. 자, 오늘 이렇게 붙어 계시면 안 돼요. 예, 방송에 다 나가기 때문에 붙어 계시면 안 돼요. 조금씩 떨어지세요. 네. 자, 신혜숙님 3872번. 신혜숙님 3872번. 자, 한 장 더, 예, 뽑겠습니다. 아, 이분은 야, 같이 이었네. 예, 같이 이어도 그래도 연락이 갑니다. 예. <laughs> 장옥남님 3528번. 3528번. 자, 한 장 더. 예, 마지막으로 예, 한 장 더 뽑았습니다. 천혜영님 1331번. 1331번 다섯 분을 갖다 뽑아주셨습니다. 고맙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 박수 한번 보내주세요.
자, 다음에는 이제 우리 재무님이 어느 분이세요? 재무님 안 계세요? 그럼 총무님이 아까 하셨잖아요. 여기는 야, 총무님, 그럼 여기 한번 보세요. 네. 여기서 두 장, 여기서 한 장, 예, 한번 뽑아보세요. 자, 야, 오늘 이거 걸리면 오늘 막 복 받은 기라 오늘 그냥. 예. 돈이 10만 원 어디 가서 나오겠노 이게, 그치? 예? 자, 오늘 안다혜님, 안다혜 273번, 273번. 자, 여기 한 장 더 뽑겠습니다. 자, 다음에 야, 이럴 때 뭐 좀 이렇게 쿵짝쿵짝쿵짝 하는 것도 있어야 되는데, 박수 한번 쳐보이소 좀. 이렇게. 아니, 아버님 이거 들어오시면 안 됩니다. 예, 들어오시면, 아, 총무님, 예, 김우영님, 421번, 421번. 자, 그러면 한 장, 마지막 한 장, 네, 한 장, 한 장, 한 장. 짜잔, 짜잔. 근데 이게 방송 시간이 너무 길면은 이렇게 좀 카트카트 나갈 수가 있습니다. 혹시 오늘 여기서 이렇게 다 안 나가더라도, 방송에서 다 안 나가더라도 오늘 걸리신 분은 다 대구로 다 연락을 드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너무 걱정하시지 마시고, 예, 서 계시기 불편하면 집에 가서 기다리시면 됩니다. 그냥. 네. 자, 10만 원짜리 회장님이 10만 원 맞죠?
네, 맞습니다.
네, 10만 원 맞습니다. 10만 원. 이 옥자님, 이야, 연세가 많으시다. 510이면은, 야, 2788번, 2788번 축하드립니다. 박수. 자, 그러면은 여기서 이제 동구 경제인 연합회에서 오늘 2박 5회를 갖다가 특별히 100만 원을 갖다 후원을 하셨어요. 아, 그분들은 돈이 억수로 많으신 분들 같다. 네. 자, 그러면은 우리 고모님, 아, 부회장님, 아, 그러면 부회장님이 오늘 10만 원짜리, 그렇죠? 한 분 한 분 다 돌아가야 되기 때문에 한 장만 뽑아주세요. 10만 원짜리. 2박 5페이입니다. 2박 5페이 10만 원. 예, 안 쳐다보고 뽑습니다. 예, <laughs> 뽑았습니다. 오늘 뽑았습니다. 정창진님 2330번. 여기는 안 계시죠? 축하드립니다.
자, 이바구페이 어디 가셨습니까? 고모님 이쪽에서 이바구페이 10만 원짜리 예, 뽑겠습니다. 10만 원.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야, 시끄럽다. 조용히 해라. 자, 조종화님 3828번. 조종화님 3828번 축하드립니다. 이바구페이 10만 원 당첨되셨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한 장 더 남았잖아요, 그죠? 우리 부회장님 한 장 뽑읍시다. 부회장님 이쪽에서, 예, 이쪽에서 한 장 뽑읍시다. 자, 아니 그거 저 고개는 좀 들으시고, 예, <laughs> 혹시 보고 뽑을 수 있으니까. <laughs> 자, 그러면은 야, 이게 얼마짜리죠?
10만 원.
아, 10만 원. 이바구페이 10만 원짜리입니다. 김삼년 씨 2951번. 박수 안 치네 그래도. 예, 축하드립니다. 네. 자, 이래서 이바구페이 10만 원짜리 석장을 뽑았습니다. 다음에는 이바구페이 20만 원 두 분을 뽑습니다. 이바구페이 20만 원 두 분을 뽑습니다. 두 분을 뽑는데 우리 그래 총무님 두 분이 하실래요? 그렇지. 한 장 한 장. 그럼 총무님이 한 장 한 장. 야, 이거 20만 원짜리 좀 큰데 이거. 네, 20만 원짜리 좀 큽니다. 이제 자, 거기 좀 봐주세요. 거기 차 지나갈 수 있도록 좀 정리를 좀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아, 뽑았습니다. 한 장. 이바구페이 20만 원짜리 첫 번째 당첨됐습니다. 김창남 씨 1220번. 그 박수를 와 안 치노? 이거 구경하시는 분들이 자기가 안 걸려서 그러나. <laughs> 예, 축하드립니다. 20만 원, 네, 걸렸습니다. 자, 한 분 더 이바구페이 20만 원. 야, 이분도 범일동 망양로가 어딥니까? 망양로. 아, 여기 다 망양로입니까? 아, 그럼 이 지역에 사시는 분이네. 아, 박씨성을 가진 희영씨, 박희영님. 야, 2200번 축하드립니다. 망양로 사시는. 아, 자, 이러면은 이제 1등, 1등 두 분 남았습니다. 1등, 1등 두 분이 남았는데, 20만 원 한 명, 그리고 이바구페이 30만 원 한 명, 예, 두 분 남았는데 이거는 제가 한 장 뽑고 회장님이 하나 뽑고 가위바위보. 아니 그럼 뭐 전 사람이 20만 원짜리 뽑고 이긴 사람이 30만 원짜리 뽑고 저하고 가위바위보. 이거 뭡니까? 아, 뭐가 있고 내가 졌기 때문에 그러면 20만 원짜리 먼저 한 장 뽑겠습니다. 20만 원. 자, 매임에 요 밑에서, 예, 요 밑에서 제일 첫날에 오신 분들이 많기 때문에, 예, 제일 밑에서 한 장 뽑겠습니다. 뽑았습니다. 야, 근데 확실히 자천동에서 오신 분이에요, 이분은. 예, 자천동에서 오신 분인데 성함이 박예수님 1362번, 1362번 박예수님이 오늘 20만 원 1등에 당첨이 되었습니다. 앞으로도 이 성북 전통시장 많이들 좀 이용을 해주시고 이 거리가 좀 활성화가 될 수 있도록 모든 분들이 조금 협조를 해주시고, 네, 응원도 많이 해주시고, 예, 선전도 좀 많이 해주시고 홍보도 해주시고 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1등 박예수님, 예, 축하드립니다. 자, 이제 마지막입니다, 오늘. 예, 마지막인데 동구경제인연합회에서 후원한 동구, 예, 이바구페이 30만 원 한 분 남았습니다. 한 분. 예, 요거 뽑고 나면 안 걸리시면 전부 집에 가야 돼 이제. <laughs> 자, 그러면은 회장님이, 예, 한 장 어디서 뽑겠습니까? 예. 아니, 그러면 안 되는데. 예, <laughs> 그러면 안 되는데. 예. 자, 한 장만 뽑아 주십시오. 뽑았습니다. 뽑았습니다. 자, 이렇게 하기 전에 제가 이렇게 진행을 해드렸는데, 예, 저는 행복한 여자로 활동하고 있는 가수 김민희입니다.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네. 제가 오늘 이렇게 노래를 갖다가 한 곡 해드려야 되는데 오늘 많으신 분들이 와 계시고 코로나19 때문에 노래를 갖다가 할 수가 없어요. 제가 노래를 하려니까 막 지나가시다가 나도 한 곡 하자 한 곡 하자 이래갖고 제가 오늘 노래를 안 하기로 했습니다. 그냥 잘했지? 예? 예. 저를 보고 싶으면은, 예, 유튜브에서 한번 찾아보세요. <laughs> 자, 그러면은 2020년, 야, 부산 성북 전통시장 K-세일 페스타, 예, 잡아라 경품 이바구페이 1등 30만 원 제 손에 있습니다. 야, 좋다. 아, 올해 연세가 67 되셨습니다. 53년생이니까. 성함이 뽑겠습니다. 아, 발표하겠습니다. 뽑는 게 아니고 뽑았는데. 자, 이경차 1789번.
축하드리겠습니다. 아유, 예. 아, 우리 둘이 또 아리따운 아가씨 둘이 굉장히 수고하셨고, 우리 저 임원진 여러분 요 좀 오셔가지고, 예, 저 카메라를 보고, 예, 다 같이 어떻게 하냐면은요, 예, 앞으로 성북 전통시장으로 많이들 오세요 하고 손 한번 흔들고 오늘, 예, 잡아라 경품 추첨 방송 여기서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하면은 성북 전통시장으로 많이 들어오세요. 예, 예, 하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시장으로 많이 들어오세요. 감사합니다. 네.